사십오 번인데, 자, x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영에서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사 대 일이라 그랬어. 그치? 그러면은 우리가 사 알파 그 다음에 알파 이렇게 잡자고. 그치? 근데 이걸 떠나서 우선 어? 이걸 이게 사 대 절대값의 비가 사 대 일이니까 이걸 떠나서 두 근을 어떻게, 두 근이 어떻다는 거야, 두 근이.
두 근을 곱했을 때 뭐 아시
음. 아, 두 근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십육이 나왔대. 그치? 두 근을 뭐 예를 들어서 뭐 알파, 베타라고 치면은 곱했을 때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소리는 두 근의 부호가 서로 어떻다는 거야?
다르다.
다르다는 거지, 그치?
아, 그렇네.
왜? 그러면 이, 한번 네 개에서 두 개로 줄어들었어, 그치? 그럼 첫 번째 뭐 마이너스 사 알파, 그 다음에 어떻게?
알파 마이너스
그냥 알파라고 쓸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사 알파 마이너스 알파라고 쓸 수 있잖아, 그치? 자, 이렇게 잡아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, 그러니까는.
베타 아니에요, 알파는?
아, 왜 B가 그때잖아, B. B가 사 대 일이라고 그랬는데 왜 베타를 써?
아, B가 사 대 일?
B가 사 대 일. 어?
그럼 사 알파 베타 쓰면 되잖아.
야, 보통, 야, 일 대 이라고, B가 일 대 이라는 거는 보통 어떻게 써?
아, 아.
X, 이엑스라고 쓰잖아. 누가 X, 이와이 이렇게 써. 야, 무슨 말인지 알지?
네네.
자, 그래가지고 두 근을 곱해보면은 알파에 마이너스 사 알파 해주면은 마이너스 사 알파의 제곱이 되는데, 얘가 지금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알파의 제곱은 사. 그래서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, 두 번째 사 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는 자, 마이너스 사 알파의 제곱 똑같네. 그래서 지금 알파도 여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 나오네 지금. 자, 그래서 첫 번째 알파가 이일 때 한번 이일 때 한번 써보면 알파가 이일 때는 k 값이 구 나오고, 두 번째 알파가 마이너스 이일 때 집어넣으면은 k 값이 그때는 뭐 나오나?
음.
K 값 두 근의 합이니까 마이 팔, 팔 마이너스 이니까 얼마 나와? 마이너스 삼 나오네. 일건. 뭘 찾으려고 해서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라. 두 개 더해주면 육 나오는데 이렇게.
음.